1994년도에 영화 마스크로 모델계에서 영화계로 혜성처럼 등장했던 그녀. 그녀의 귀엽고 사랑스러운 외모와 시원시원하면서 쭉 뻗은 몸매. 그러면서 거침없는 그녀의 성격은 오묘한 매력을 자아냅니다. 우린 그녀를 카메론 디아즈라고 부르죠. 아, 그리고 형님들 시작 전에 맥주 한잔 드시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렛츠 고. 준 헤이븐스. 그녀는 지금 공항에 왔는데요. <laughs> 괜찮아요? 어머 크루즈 오빠 아니야? 그렇게 작은 충돌이 있고 검문대에 올라섰었고 또 이동을 하는데 oh so 아가씨 눈깔 똑바로 뜨고 다녀 정글 껐어 그리고 주에게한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그리고 이런 주인을 지켜보고 있는 누군가들 이어서. We d 비행기를 간신히 타게 되었는데요. Oh, kind of 그렇게 또 토명과 마주치게 되고. Now w 은 자동차 보건가. 지금 출장 때문에 비행기를 <S> 이용하는 <S> <S> 거죠. 그리고 차 내가 잡았어, 씨 그리고 심상치 않아 보이는 분위기. p u 는 급하게 화장실을 가는데요. 그렇게 주유 화장실을 가 있는 동안. <S> <S> 뭐야? 스튜디오 스도 저기 였어? 남 자가 일어난 동안 혼자, 사 랑에 빠졌 지. 심지어 기 장도 바보 아니야? 기장 들이 모두 다죽는 바람 에 사정 없이 떨어 지는 비행기. 안전 착륙했고. 체크해줘. 남자가 건넨 저 액체는 어 that's what you fall asleep. 이게 a... 수면제였던 거죠. d o o k me? Now look these bad people who are going to come and see you. They're going to ask you about when you need to tell them you don't know. Them. There's a few common DIP keep reassuring words words like stabilized. It means they're going to kill you. 그렇게 갑자기 집에서 깨어난 춘. 그냥 그저 다 생각하고 시내로 나가버렸는데. Oh. 어제 만난 남자가 밀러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어제 교육 받은 대로 주는 밀러를 모른다고 합니다. Hey. 그러자. He so you did talk to him. 결국엔 바보처럼 말하게 되었고. e r e g o i n 준은어론가강광지로 끌려가는 듯하죠. 그때 요원들이 하나둘씩 쓰러져 가는데요 <laughs> 그렇게 두놈죽었고세놈 <논> <laughs> 아, 따마 그냥 죽지 엑셀은 왜 발코 죽는겨? 이어서 준의 눈앞에 나타나. 경찰이 <laughs> 옆을 지나는데? <laughs> 뭐야? 갑자기 눈앞에 나타나 버린. 어머 씨를 깜짝이야. <laughs> 투명이 아! 아! 액션을 하니까 이게 CG였는지가 궁금해지네요. 자, 이제 다시 점프리야 점팔이... 어, 오, 오. 자, 2차 도전 들어갑니다. 하지만 너무나도 겁이 지린 주는 도망가 버리죠. 주는 <놀람> 자기를 보호해줄 사람이 필요하기에 전 남친인 소방대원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와, 마 이게 뭐요? i m a little kid, I I've great respect for firemen. 갑자기 뜬금없이 남자들이 진한 대화. That's a bitch. Do you have to do a tour o n that hall? What is it? A r o hall. 쿨러도니 갑자기.

Without. That's what it's all about. That right there is what everybody wants. It's warm, what is it? A battery. That little thing there is the first perpetual. Wow, 세상에, the guy invented it. He's barely out of high school. Simon Feck. I was assigned with another agent to watch him at a facility a lab in Wichita. A couple of weeks ago, I found out to sell the battery and kill Simon. So I got Simon out of there. Fits. Set me up. 그렇게 일행은 사이먼을 찾으러 왔는데요. 하지만 사이먼은 없고 그가 남긴 단서를 보게 되죠. 요래 요래 시선을 요래하면 그리고 그 사이 적들이 내려오고. 안토니오 스페인 무기상. 이들도 배터리를 노리고 있는 겁니다. 이어서. 시원하게 들이켰는데또 oh, 속은 거지 <놀람> 중간중간 중간 정신이 들기도 했는데요 we'll go, 이건 또 뭐야 Ready, set, 온전한 정신이 든준 oh, yeah. To 아니 무슨 비키니 입혔는데 뭐가 이리 비장해 I 그렇게 제대로 빠기친 주는 밀러를 떠나는데요 근데 갑자기 울리는 핸드폰 oh yeah. 화면에 나온 이 여자를 멀리서 지켜보고 있는 여자 둘 형님들 제 영상의 오프닝을 장식해주셨던 케이트 언니입니다 okay. 이 여자를 보자 우리 칼리는 아! 칼리는 유능한 변호사입니다 만난지 8주 정도 되는 남자친구가 있는데요 이거, 야 이거, 이거. Maybe we should have a drink and talk. Or we can talk after. w e 매력, 지성, 능력까지 모두 다 갖춘 남자친구 마크. 늘 싱글라이프를 즐기던 칼리는 이번에 처음으로 결혼을 꿈꿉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만나러 가자고 했는데 고작 화장실 배관이 터져 가봐야 한다고 하죠. Here, you to... 결국 혼자 아버지를 만나러 간준 헤어질까 고민하던 찰나, like huh? 오히려 다시 잘해보라 격려해 주죠. 그래서 준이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섹시한 배관공이 되어 노크를 그런데 문을 열고 나와주는 건다름아닌우웬 여자... 그리고 스트리퍼... 아니, 이 자식이 애초에 유부남이었던 거... 마크 이 자식이 칼리의 아버지를 못 만난 이유는 이렇습니다. What? No? It's a nice night, but I gotta work. What again? Why don't I meet you after your meeting? 그랬던 거죠. 그리고 이때 힐이 부러지면서 자빠지는 칼리. Oh my god! I'll send you a check for your earn. 그리고 다음 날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Yeah, there's two of us. Together, we're adults. 오자마자 oh 갑자기 카레는 술집으로 데려가는 마크의 와이프. 그녀의 이름은 케이트. Put my job so that we could focus on. His 이렇게 하수요는 찬득하더니. <laughs> 어? 가방에? Okay, <laughs> 엄청 취해 진상짓하는 그녀를 간신히 보냈건만 회의시간이고 보고카레은 계속 주차오는데요 uh, 이유는 it, 친구가 되어달라는 건 물론이고 이혼변호를 맡아달라고 하죠 다음날 케이트의 집으로 갔습니다 brother, 동생을 소개시켜주는데 oh, oh, 케이트가 홀딱 반해버린겁니다 아니 잠깐만 이렇게 되면 no, 그리고 그날 저녁 mm. 이 옆에 내가 정신을 못 차리네. 아니 그새 또 마크에게 마음을 주는 케이트. 그런데. 아니 so I... oh, yeah. 또 누구와 꽁냥꽁냥한 통화. 이 What? 둘은 또제 3자가 있다는 걸 눈치채게 되죠. 그래서. 그 새끼 출발했어. 메시지를 본 주는 친구와 통화하는데요. Hey, okay, okay. Hey, 그런데 이걸 도청당하고만 거죠. You got skills. Get out. Anytime you want. I'll show you. Hands like you do. Turn your palms down. Throw your hands to the ground. And your hips back. You look at Hoshin's data. Look at this. Oh? Kakakapjegi? Hajiman, you go to Chamshi. Paro, you did a Kumsupane. Yeah. So, Shion, I get a l i n a What's up? Okay. Okay. Just please knock me out. Use Proton 7 or whatever. You're grabbing my neck. 어디선가 눈을 뜬 준. 이것은 바로 알프스로 가는 기차 안. 그렇습니다. 밀러와 준은 배터리를 만든 사이먼팩을 만나러 온 거죠. 그리고 식당에서 만난 사이먼. 사이먼팩. Yes. 그런데 신발 바닥 있는 메시지. 에 네, 사이먼과 함께 있으니 길이 좀구독 누르고 계세요. Roy h a p e to tell you the plan here? Just be right back. You just stay here. 황급히 자리를 떠나는 준. Uh, I'm feeling a little bit trainsick. Is it okay if I hang out here? o o t e r is the battery. I'm going to eat that. s i e g g t t e h Roy Bernhardt, Miller, June, Simon, Simon, <웃음> June. You watching m You have quite some balls, Fräulein. i s e like y h a t You i l 어? e e You d t i n y i 이게 뭐 u 숙소에 들어온 셋. 그런데 주는 이상한 소리를 듣게 되죠. Yes. h a t 망원경도 못 보이는 새로운 마크의 내연녀. <목소리> 자신들보다 더 이쁘고 젊은 여자. 그런데 착하기까지해요. 그런데 뭐 그것뿐만이겠습니까? 바로 그러자 이이씨 그런데 칼린이 해야 할 일이 또 있습니다. 바로 케이트 동생이랑 썸도 타야 되죠. Right so 아이고 그냥 남자 없이 못 사는구나. 그렇게 다 같이 술을 진탕 마시고 다음날. <목소리> 아니야 저 새끼 거짓말하는 거야 화장실 가서 한번 살펴봐 언니. 그리고 케이트는 정말 복수를 결심하고요. 그래서 미녀 삼총사는 그에게 소심한 복수들을 시작합니다. 일단 와이프 케이트부터 시작하죠. 그리고 제모제를 샴푸통에 넣어놓고. 형님들 모두 평안하시죠? 혹시 몸에 변화가 있다 싶으시면 샴푸 성분 조사를 의뢰해보세요. <laughs> Where are you going? Just a 자, 다음 우리 섹시 앰버가 두 번째 역을 날립니다. 침대에서 셋이서 하자고 왔는데요. Right. Really yeah. 그리고 데이나 등장. No, no, no. <laughs> 한표 칼리는 마크의 회사를 조사하는 중이죠. 칼리 아버지를 만나러 가는 앰버와 칼리. 아버지의 의견은 이렇습니다. Well, I'd be good to hear your voice to n a o 여자와 통화하는 것 같은 밀러의 통화네요. 주는 조심스럽게 밀러를 쫓아가는데요. 그리고 도착한 그곳엔 역시나 여자와 함께 있는 밀러. So who's your companion? 어머, 걔가 또 넌이 아니세요? 뭐? 아무도아니라 s o m e o p i c k u 하지만 사실 밀러는 이 여자와 대화하는 게 아닙니다. Don't s p e t me like that. 이땐 단역으로 나오셨구나. What? I l l speak to you anyway I please. 기꾼형 어? 놈으로 듣고 있는 무기상 안토니오. 하지만 이 장면을 보고 주는 오해를 하죠. 질투가 나는 줄 하필 이때 FBI 국장이 줄을 찾아왔습니다. 이후 그 밀러와 공항에서 만났던 영상을 보여주는데요. 이 장면은. He used you as a mule to carry the battery through security, Miss a v a n s Pen is a transmitter. Once you have confirmation that Miller has not hidden t h e s e p h o r t that it's somewhere nearby, or on his person, and confirm this by simply. 버튼. 이윽고 배터리를 가지고 돌아온 빌러. It's getting h o t t e r 그가 가지고 있는 게 확인되자. I 리고 l o v e your optimism. Never lose it. Oh. 약속한 대로 FBI들이 들이닥쳤고. Oh, shit. 주는 차로 피신하고요. Oh. 사력을 다해 도망가는 빌러. 쏘지 말라잖냐. 어, 지 말라잖요. 그런데 이거 뭐 FBI 맞습니까? to secure the kid. yeah. 그렇게 일상으로 돌아온 쯤. this s coming. b o d y Grand Prix. Longest o o d n history. g o n be a real e 그런데 이 차를 보니 문득 떠오르는 기억. 바로 비키니를 입고 섬에 있을 때 휴대폰 내용이 있던 그것이죠. 그렇게 좌표를 찍어 도착한 그곳엔 피, 피스톤? 형님들, 저만 What the hell are you talking about? Um, if you'd like to change, there's a powder room right there. That's our son, Matthew. We lost him in Kuwait. It was a chopper crash. This was taken yeah, AI로 badge. He could swim clear across Lake Sana one breath. And I'm leaving a message on my own machine for whoever's listening to this phone call. I have the Zephyr. So, you want the Zephyr? I got the Zephyr. It's right here. Come and get it. What did he give me? It's something we are developing at my company, a new kind of truth, Sarah. You can see it. I don't like you very much The truth? You know, I really like Miller, though d you know I was totally wrong about him in Salzburg? He wanted me to hear that phone... 이건 배터리 이야기가 아니라 밀러의 관한 짝사랑 이야기야 ...me home safely Shut up It's crazy 개박진 안토니오는 Rory Miller is dead, he's out, está muerto 하지만 죽지도 않고 또 왔네 Nice to meet you John 안토니 h 어? 둘이 한패였어? Why don't you follow me down to the river and bring the money? I bet you're taking me someplace safe and secure. Antonio's special place. Oh, Antonio has a special place? That's so nice. Everyone should have a special place. Luis? of a bitch. not right. Luis? your Hi, Roy. Hi, June. I think I feel like having sex. 너희 로이? 준 준? 너는 이 우리 로맨틱 가인 밀러는 그녀에게 확실한 마음을 전해주고 탈출을 시도합니다 Take the guns. here Whoa. What next? Let him have it. Nah, uh, holy <laughs> 스킬스. 이웃과 잡혀가는 사이먼 팩에게 다다랐죠. 와 장난 아니셨네 이때. Freeze! Right there, r o c k Put him in the water. In the water. Just want the kid, Fitz. Put it on the deck. I don't give it to him. Shut it! Roy. Stop it! Whoa. Shut it! Whoa! 이렇게 사이먼을 살리나 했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우 노. 사이먼, don't talk. I'm just m a k i another. Make another one. 누워 있는 사이먼. 그리고 That's okay. No. No, I've been trying to tell you. <laughs> It was hot. 사이먼이 미안하다고 말하는 건 온전하지 않은 배터리 때문이죠. The battery I messed up. It's deteriorating. It's unstable. <laughs> 배신자는 죽게 되고 사이머는 사실 총에 맞지 않았죠. Right. 총에 맞은 거 You're You're 병원으로 호성된 밀러. 그렇게 국장이 돌아가고 I a 그런데 문제가 생겼죠. 이렇게 다시 정신을 잃게 되는 밀로 눈옷땐 그곳엔 hey there, Right. I've been trained to rebuild a six-speed transmission with nothing but a pair of pliers and a crescent wrench. I think I can get you into a pair of shorts without oh, looking. Not saying that's what I did. With me, without me. With me, without me. Yes, 이렇게 한편 카리는 마크의 약점을 잡기 위해 아버지에게 조언을 구하고. 그렇게 그의 해외 계좌가 있는 바하마로 셋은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그 통장명이가 바로 케이트라는 거. 그 말은 이게 잘못되기라도 한다면 케이트가 온펑나 뒤집어 쓴다는 건데. 그리고 발견된 새로운 내용. 아, 근데 이 정도 되면 진짜 능력남 아닌가? 아니, 만나는 여자마다 다 이뻐요. 이어서 그의 주거래 은행 지점을 확인하고 어우야, 온 김에 파티도 즐기는데요. Uh, so 그리고 케이트는 오랫동안 자신의 가슴속에 있었던 사랑하는 남편을 떠나보냅니다. 그리고 칼리는 오랜만에 마크에게 연락해 만나자 합니다. 마크가 도착한 그곳엔 파하마 oh, <laughs> yeah. Yeah. Mm -hmm. 은행에 있던 돈은 빵 원. 그리고 그 돈은 케이트가 마크에게 투자했던 회사에게 호스란히 다시 돌려준 거죠. 아니 뭐요? 언제적 슬랩스틱이요? <laughs> 오버라니까 좀 웃기긴 하네요. Here. 케이트는 마크의 회사를 이어받아 CEO가 되었고 칼리는 결국엔 케이트의 동생과 연애하게 되었죠. 하지만 이용한 진짜 수혜자는 바로 칼리 의 아버지입니다. 우리 쭉쭉빵빵 앰버와 연애를 시작했죠. 영화 아더 우먼이었습니다. 오늘은 카미론 디아즈 특집을 해보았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으셨으면 형님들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노력하는 채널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 오늘도 기리조 채널 구독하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형님들께 감사드리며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형님들의 알람 설정이 저에게 힘이 되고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시원한 맥주 한잔 하시면서 잘 마무리하시길 기도합니다. 기리조.